차를 살 때마다 항상 고민되는 게 있죠. 도대체 이 차를 왜 사는 거야? 이해가 안 될 때가 정말 많습니다. 저희도 촬영할 때마다 아, 이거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서 이 차가 좋게 보일 수도, 아이 별로다 라고 생각이 들 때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준비한 코너 첫 화입니다. 우리 우파가 새로 시작하는 그돈씨, 이 차 이 돈 주고 왜 샀냐? 오늘 1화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이 뒤에 쉐보레 콜로라도와 GMC 시에라가 세워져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두 차 보면 어떤 느낌이에요? 아니 이거 이 돈 주고 이 차를 왜 사냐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사실 저도 비슷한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차가 나오면 분명히 그 차는 목적과 그 차를 살 사람들이 딱 정해져 있어요. 뭐 대중적인 차 같은 경우에는 고민을 하고 아 약간 이게 경쟁력이 더 좋다 하면은 뭐 디자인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상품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넘어가긴 하지만, 콜로라도나 이 시에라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개성 있고 색깔 있고 워낙 목적에 맞게 나온 차다 보니까 이 차를 살 사람들은 거의 다 정해져 있습니다. 오늘 1화거든요. 이 차 이 돈 주고 왜 사냐, 우파의 그돈씨. 왜 이 그돈씨 코너를 준비를 했냐면, 저희도 이 차량을 설명을 해드릴 때 뭐 새로 나온 부분들, 바뀐 거, 옵션, 가격 구성 이런 것들은 저희가 공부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가 느낀 점을 알려드릴 수 있지만, 본질인 이 차를 도대체 왜 사냐는 이 차를 구매한 차주가 아니라면 이게 해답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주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저희가 1화기 때문에 이 차주님들이 많이 신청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출연 좀 많이 해주세요. 이 Blueskyh2 네이버에 본격적으로 사연을 받아가지고 시작을 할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 GMC, 이 시에라, 그 다음에 콜로라도 이거 왜 두 대 가지고 왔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실제 그돈씨의 1화 주인공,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돈씨의 1화 주인공 드디어 어렵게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 예. 저는 이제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인천 송도점 영업팀 과장으로 근무 중인 이성수라고 합니다.
아, 할리 데이비슨 이거 멋진 사람들만 타는 거 아니에요?
네, 대부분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게 또 잘 어울리게 또 이 할리 데이비슨의 티셔츠를 하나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있는데, 어때? 한대 오늘 이거 구매해요 이거 하나?
그러면 저는 감사합니다.
<laughs> 물론 제가 알기로는 할리 데이비슨은 이거 면허가 있어야 되지 않나요?
<laughs> 예, 이종 소형 면허가 있어요.
아유, 내가 그게 없네. 내가 그게 없네. 따와야겠네요.
네.
궁금한 게 픽업 트럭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냐면 목적성에 맞게 내가 이 필요를 위해서 사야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럼 대부분 이 픽업 트럭이라면 뭔가 좀 배달이라든지 아니면 뭐 목자재 같은 거 부피가 큰 짐을 싣는 용도로 구매한다고 하는데, 차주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GMC 시에라를 왜 구매하신 거예요?
전에 캠핑을 좀 했었는데, 예, 짐을 좀 실으려고 샀고, 예, 그리고 이제 캠핑은 뭐 둘째치고 그냥 차가 크고 멋있어서 샀습니다.
네. 아하. 네. 야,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네.
뭐 이게 뭐 적지 않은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딱 봤을 때도 그냥 웅장하잖아요.
네. 네.
도로의 주인공 나야, 약간 이 느낌 아니에요?
그 느낌이 많습니다.
아, 그렇죠.
네.
보통 이런 개성 있는 차를 구매하는 분들은 개성 있는 차만 찾거든요. 이전의 차는 어떤 걸 타고 다니셨어요?
직전에 차는 콜로라도 탔었고요. 국산 중에는 모하비, 렉스턴.
야, 누가 봐도 픽업트럭, 누가 봐도 색깔 강한 차들만 골라 타셨네요.
네.
쉐보레 콜로라도를 지금 타시다가 GMC 시에라로 바꾼 거 아니에요?
네.
같은 브랜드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같은 이제 한 이제 그룹에 묶여 있잖아요. 근데 왜 쉐보레에서 GMC 시에라로 넘어왔는지 이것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제 차는 뭐 자세히는 모르는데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인터페이스가 편해서 넘어간 것도 있고 GMC가 좀 디자인이 터프해서.
네. 네.
네.
아하, <laughs> 역시 한번 타고 다녔던 이 쉐보레 콜로라도의 인터페이스가 결국에는 GMC 시에라랑 비슷하고, 게다가 또 워낙 이 시에라의 존재감이 또 빵빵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같은 걸로 넘어갔다.
네. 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주변 반응이 사실 되게 궁금한데 주변에서 뭐라고 하시나요?
네. 일단 뭐 대놓고 뭐라 하시는 분은 없는데 <laughs> 네.
<laughs> 아, 그게 이상한 거지.
네. 대체적인 반응은 이제 멋있다.
예. 좀 풀어서 얘기하자면 내가 이 비싼 돈 주고, 왜냐면 콜로라도도 그렇고 시에라도 전혀 저렴한 차는 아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걸 샀는데 갑자기 면전에 대고 너 그 돈 주고 그 차 왜 샀냐 라고 하면 바로 그냥 이거 나가는 거 아니에요?
나가야죠.
쌍남자. 아, 이거 <laughs> 여러분들 이 할리 데이비슨 이 계시는 분들은요 참지 않습니다. 사실 저는 할리 데이비슨 하면은 그 저기 배우님 생각이 나시더라고요. 아, 누군지 아시잖아요. 그 강한 캐릭터의 그 최예, 그분이 딱 생각나더라.
네.
그분 참지 않거든. 얼마나 멋있어요. 자, 그것처럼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다. 되게 멋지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자동차 유튜버다 보니까 시에라를 보면 경쟁 모델들도 정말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포드의 F150도 있을 수가 있고요. 콜로라도 경쟁 상대인 지프의 뭐 글래디에이터도 있을 수 있고 되게 많잖아요. 왜 GMC 시에라였는지 요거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예. 일단 GMC가 저 체급에서는 제가 알기로 정식으로 유일하게 들어오는 차고,
아, 그죠. 이것도 그레이냐 정식이냐 이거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가격을 생각 안 할 수가 없는데 가격대가 상대적으로 좀 괜찮더라고요.
이 여러분들 저 시에라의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이 돈이면은 뭐 벤츠, BM 다 살 수 있잖아요. 정식으로 이 GMC가 들어오면서 엄청 싸게 갖고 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오다 보니까 경쟁 모델 대비 매력이 확실히 있었던 거죠. 저희도 저거 차 받아가지고 한 2박 3일 타고 다니면서 약간 좀 불편할 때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근데 실제 차주님이 타고 다니면서 느끼는 그런 불편한 점들이 없었는지 이게 너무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차가 굉장히 크고 길다 보니까 이제 어디 밥 먹으러 갈 때 이제 주차하기가 좀 힘들어서
네. 아하. 그쵸. 이거 차 어디다 세워놓을 거야.
네, 이제 뺑뺑 돌다가 <laughs> 결국엔 이제 외곽에 있는 식당으로 가고. 네.
보통 지하 주차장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
들어가기는 하는데 이제 차가 길다 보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더라고요, 앞뒤로.
네.
네.
제가 그걸 너무 잘 알죠. 자, 그러면 반대로 타고 다니시면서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단 실내가 이제 트럭 같지 않게 상당히 고급스럽고 승차감이 생각 이상으로 좋더라고요.
오, 아, 정말요?
네.
그거는 사실 저희도 몰랐네요.
네. <laughs>
성수 매니저님 같은 경우에는 기름 냄새를 되게 좋아할 것 같거든요.
네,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이 할리 데이비슨이나 이 GMC 시에라 같은 경우에는 상남자의 냄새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기름 냄새를 정말 좋아해요. 근데 궁금한 게 요즘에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GMC도 그렇고 한국 GM도 그렇고 순수 전기 픽업 트럭이라든지 순수 전기 이제 차들이 많이 나올 텐데 이런 차들 중에 대표적인 게 GMC에는 허머 EV가 있을 수 있고 허머 EV 뭐 픽업 트럭이 될 수도 있고 많잖아요.
네.
뭐 저희가 또 허머 EV 픽업 트럭도 촬영했었는데 실제 그런 차들을 만약에 수입을 해준다면 구매할 의향 있으신지?
충분히 구매할 의향이 있고요. 뭐 이제 GMC는 제가 항상 원하는 디자인으로 나오기 때문에 뭐 전기는 처음이지만 나오면 구매 의사가 충분히 있습니다.
오. 아. 진짜 허머 EV가 들어오면 사실 그 존재감은 아마 도로 1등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우리 또 한국 GM 관계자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 한국 GM의 바라는 점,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뭐 바라는 점이 있나요?
일단 이제 시에라 말고도 이제 다른 차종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 차들도 빨리 들여와 주시면 네, 볼거리가 많을 것 같습니다.
아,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뭐 트래버스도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뭐 많잖아요.
네.
GMC도 마찬가지고 그런 차들이 많이 우리나라에 들어와가지고 다양한 분들이 이 한국에서 GMC나 쉐보레를 좀 이렇게 경험을 해보면서 같이 이제 도로도 많이 좀 돌아다녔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실제 차를 둘러보면서 성수 매니저님과 함께 이 시에라 둘러보면서 에피소드 같은 거 있는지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야, 차 존재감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네.
사이드 미러도 크고. 그래서 제가 이거 차주님 모시면 꼭 한번 물어보고 싶은 게 지금 이 시에라 얼마나 주행하셨어요? 키로스?
지금 2400km 정도.
2400km.
네.
시에라 보면은 가장 먼저 생각이 드는 게, 야, 이거 기름 엄청 많이 먹겠다. 연비가 얼마나 나오냐 이건데 연비가 얼마나 나와요?
복합 연비는 한 8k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제가 고속도로를 많이 타는데 고속도로 연비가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
제원에 남아있는 연비는 물론 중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연비가 얼마나 나오냐 이거 너무 중요하거든요. 공식 연비보다 실제 연비가 안 나오는 차들은 수두룩 빽빽이에요. 시에라는 리터당 그래도 8km는 간다.
네.
얘가 지금 이게 락이 없는 거예요? 잠금.
네, 락이 없습니다.
미국 차의 또 어떻게 보면 특징이죠.
네.
거기다 이제 주유구 캡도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넣고 하는데, 그 미국 영화 보면은 그 약간 뾱뾱이 같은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기름 빼잖아요.
네. 네.
누가 기름 훔쳐가진 않겠죠?
이 시에라라고 하면 또 궁금한 게 이 안에 과연 도대체 뭐가 들었을까? 그냥 겉으로 그냥 멋있게만 하고서는 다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 안에 어떤 것들이 지금 실려 있는 거죠?
지금 캠핑 장비들이 조금 들어 있습니다.
야, 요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는구나. 왜냐면 이게 또 너무 뒤로 가면 안 열리니까 이렇게 이게 줄 이렇게 당겨가지고 열고 닫을 수가 있는데 이건 캠핑이 아니라 그냥 이사 아니에요?
네. 네.
이 정도면? 이거 도끼 또 왜 있는 거예요? 이거 그냥 말 안 들으면 찍어버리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 장작 패는 용입니다.
장작 패는 거예요? 사람을 패는 거예요? 이거 말 안 듣는 악플 다는 새끼들 너 이거 내가 이거 가만 안 둬. 이거 아닌가 이거?
예, 약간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막 이거 짐을 적재할 때 한 번에 이렇게 확 이렇게 열려가지고 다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긴 있나요?
아직까지는 없는데, 예, 더 싫으면 그런 현상이 생길 것 같습니다.
에? 왜냐면은 이게 GMC 시에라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잘해놓은 게 뭐냐면 이게 되게 무겁거든요, 이거. 근데 이렇게 보면 내려올 때 부드럽게 내려와서 여기 혹시나 아이가 있거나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서 있어가지고 부딪혀가지고 다칠 만한 상황을 안 만들어준다는 거죠. 이런 작은 디테일이 굉장히 또 중요하다는 거. 이거 뭐예요? 이거 트레일러나 이 할리 데이비슨 같은 거 딱 다 실어가지고 막 끌고 다니고 막 그런 용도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그럼 실제로 이렇게 견인도 해보셨어요?
아직은 구입 전이고요. 조만간 구매할 예정입니다.
야, 예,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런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런 차를 타려면요, 일단은 그 취미 여가 생활을 되게 좋아하고 막 주말에 항상 떠나지 않으세요?
네, 주말에 매일 나가죠.
그러니까 이거 사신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뒤에다가 카라반을 끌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요즘에 날씨도 좋으면은 뭐 보트나 뭐 제트스키 같은 거 연결해 다닐 수 있는데, 자, 이게 그러면 따로 장착을 하신 거예요?
기본입니다.
아, 기본이에요? 야, 이거 원래 보통 밖에서 작업하려면 그러면 몇백만 원 줘야 되거든요. 근데 순정으로 장착으로 나왔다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목적이 딱 맞게 나온 거네요.
네, 그렇죠.
사실 제가 또 궁금한 거는 2열이에요. 혹시 가족분들이 있으신가요? 하셨나요?
아직 미혼입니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살 수 있었구나. 이게 만약에 결혼하잖아요? 애가 있으면 이거 사는 거 쉽지 않아요. 공간은 어떠세요?
일단은 콜로라도에 비교하면 훨씬 크고 넓은 느낌이고요. 네.
공간.
운전석에만 타다 보니까, 네.
아, 그죠. 이게 사실 그 가족들과 함께 안 타면 운전석을 벗어나는 경우가 많이 없기는 해요.
네.
근데 제가 이 시에라를 처음 이제 리뷰했을 때도 느꼈지만 실내가 상당히 고급스럽거든요. 픽업 트럭이라 그러면은 실내 공간이 고급스럽지 않고 뭔가 좀 아쉽다라는 이미지가 되게 많은데 어떠세요?
시에라는 실내가 이렇게 트럭 같은 느낌이 많이 없어서, 네, 뭐 대형 SUV를 타는 느낌입니다.
오, 아, 이게 역시 여기 진짜 항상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실제 차주님들이 바라보는 시선과 그냥 대충 그냥 겉핥기식으로 바라보는 게 좀 다르긴 하네요. 자, 근데 전 이거 차도 다 둘러봤는데 할리 데이비슨 잠깐만 구경해 보면 안 돼요?
같이 보시죠.
<laughs> 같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같이 한번 가시죠.
자, 지금 이제 좀 분위기가 달라졌죠. 제가 아까는 인터뷰를 하는 입장이었다면 그래도 여기 이렇게 어렵게 시간 내주셔서 왔는데 홍보도 간단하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인천 송도점입니다.
제가 할리 데이비슨까지 오다니 진짜 약간 두근두근 거리긴 한데 일반 소비자 입장으로서 한번 어떤 바이크들이 있는지 그 과장님과 함께 둘러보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솔직히 좀 기대되거든요. 같이 가시죠.
네.
조심하십시오. 아니 근데 저는 딱 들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게 바로 이 모델이에요. 이거 어디선가 되게 많이 본 것 같거든요. 터미네이터의 아놀드 슈왈제네거, 뭐 그 터미네이터 그거 차 타던 차 아니에요 이거?
네, 맞습니다.
타던 오토바이.
네.
어떤 특징이 있어요 이런 거는?
이 모델은 이제 팻보이라는 모델인데 이제 폭이 좀 크고 바퀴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네. 네.
네, 이륜차 중에서.
아, 그러면 바퀴가 이렇게 두껍고 폭이 넓고, 그러니까 크면은 어떤 게 장점이에요?
네. 아무래도 이제 비주얼적으로 좀 남성적인 느낌이 있죠.
네. 저 시에라 같이 누가 봐도 이게.
그렇죠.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뭐 옆에 114라고 뭐 써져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어떤 의미죠?
요 114는 이제 배기량이고요. 요 큐빅 인치라는 단위인데 이게 이제 미국 단위예요.
네.
그래서 이제 cc로 환산하면 1860 정도?
아, 바이크가 1800cc라고요?
네.
그게 가능해요?
네, 이렇게 미국 브랜드들은 배기량이 좀 크게 나옵니다.
와, 이거 보고 싶어. 이거 뭐예요? 아니 무슨 바이크 이런 것도 있대? 이거 심지어 솔드 아웃이네? 이게 뭐예요?
네, 요거는 이제 작년부터 새로 나온 라인인데 이제 trike라 그래서 바퀴가 3개짜리 제품입니다.
네. 아, 그럼 요거는 넘어질 일은 없겠네요?
네, 절대 안 넘어집니다.
아, 이거 얼마예요, 이거?
금액이 7,500만 원이고요.
7,500이요?
네.
콜로라도보다 비싼데요?
네, 그러네요. <laughs>
야, 이씨. 야, 요거는 조금 더 그 오토바이들이 좀 라이트하네요. 이거 어떤 모델들이에요, 이런 거들은?
지금 이 차량은 이제 스포츠 라인업의 스포스터 S라는 차량이고요. 이제 가장 컴팩트하고 민첩한 소형 차입니다.
아, 할리 데이비슨 타시는 분들 연령층이 어떻게 되나요, 보통?
20대부터 60, 70대까지 다양하고요.
제가 느꼈을 때 한 20, 30대는 딱 요거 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두 모델을 많이 찾으시죠.
멋있다. 이건 얼마 정도?
이거는 2,490만 원입니다.
오, 아까 7천만 원짜리 듣다가 2천만 원 들으니까 그거 괜찮네. 약간 이런 느낌이 사람이 이게 간사해질 수가 있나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뭐 이거 내가 많이 봤어. 이거 그 약간 강원도나 양평 같은 데 가면 딱 요 모델로 해가지고 딱 선글라스 가죽 자켓 딱 이렇게 쫙 가는 거 많이 봤거든요. 보면서 야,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요거는 어떤 모델이에요?
이거는 이제 CVO라는 라인인데 이제 할리 내에선 최고가 라인이고, 뭐 자동차로 치면 마이바흐 정도 <laughs> 되는, 예, 이륜차계 마이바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그런 정도의 모델이에요? 그래요?
이건 신형 모델이라 이제 계기판이 많이 커졌거든요.
네. 요 모델은 얼마예요?
지금 보시는 모델은 8,200만 원입니다.
에?
8,200만 원.
뭐 얼마예요?
8,200만 원입니다.
거의 시에라인데요?
네, 시에라랑 비슷하네요. 요거는 이제 로드 글라이드 울트라라고 하는 차량인데 이제 양산차 중에선 가장 대형 차량입니다.
네.
네.
이런 거는 보통 얘는 얼마나 하나요?
요거는 지금 금액대가 5천 후반 선에 나와 있고요. 네, 지금 프로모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뭐. 아, 프로모션?
네.
왜냐면 지금 한 8천만 원짜리 들으니까 아까 2천만 원 들었을 때 야, 괜찮은데 생각이 바로 들고, 이제 사실 이것도 되게 지금 멋있잖아요. 요거 딱 타가면 도로 그냥 사람들 다 오, 약간 이렇게 쳐다보겠네요. 자, 그리고 저는 이런 개성 있는 할리 데이비슨이나 시에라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이 브랜드의 진짜 이 제품만 사는 게 아니라 그 브랜드 자체의 문화를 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할리 데이비슨 보면 액세서리나 용품이 정말 많더라고요. 요거 한번 구경할 수 있나요?
보시죠.
실제로 많이 사지 않아요?
일단 의류 판매가 이제 비중이 굉장히 높고요.
네.
네, 뭐 바이크를 안 타시더라도 네, 구매를 많이 하십니다.
와. 네. 야, 이런 티셔츠 멋있다. 어우, 야. 명품은 다르네. 어우, 패션 이런 청바지도 있네요.
네, 라이딩 바지입니다.
그럼 이 라이딩 바지는 일반 청바지랑 뭔가 다른 게 있나요?
아무래도 소재가 좀 더 두껍고 사고를 대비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아, 왜냐면 일반 청바지 같은 경우에나 일반 면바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사고 나면 절대 안 되지만 사고 났을 때 이렇게 쓸리면 바로 이게 찢겨져 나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라이딩 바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어느 정도 막아주는 거네요.
네, 내구성이 좀 더 강합니다.
오, 헬멧은 또 무조건 필수 써야 되고.
네, 쓰셔야죠.
이거는 약간 이거 한번 써봐도 되나요?
네.
아, 머리가 안 들어간다. 아, 이것도 그럼 제가 궁금한 게, 그러면 이렇게 의류 한 세트를 좀 구매를 하면 자켓, 티셔츠, 뭐 장갑, 헬멧 이런 거 그냥 풀 세트로 하나 맞춘다 그러면 얼마 정도 되나요?
네. 네. 150에서 200 정도 들어가고요. 뭐 저희가 할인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만약 오토바이 사면 뭔가 추가 할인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추가 할인이 있죠.
그래요?
네.
또 오늘 진짜 이 과장님과 함께 인터뷰도 하고 할리 데이비슨이라는 정말 또 매장에 와가지고 새로운 걸 또 경험을 했는데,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도 뭐 할리 데이비슨에 관심 있는 분들 이 인천 송도 매장에 방문해가지고 우파TV 보고 왔다, 우리 성수 과장님 찾는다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잘해드려야죠.
아유, 너무 좋다. 이거 <laughs> 너무 신기한데요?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영상 이제 이 그돈씨 요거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Blueskyh2 네이버에 사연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홍보도 해드리고 갖다 이제 와가지고 차도 이제 둘러보면서 다른 시선에서 실제 차주는 어떻게 바라보는지 이런 것들도 좀 한번 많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저 우파님 뵙게 돼서 영광이었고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네. <laughs> 저도 구독자 중에 한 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시간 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